요한복음 저희가 십삼 장에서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이제 만찬을 하시죠. 그죠? 우리가 보통 이렇게 많은 성화들로 이렇게, 어, 보게 되는 그 성만찬, 그 마지막 만찬을 함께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세족식도 하시고 그리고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여러분, 그 말씀을 보면 그냥 그 말씀이, 어, 흔한 말씀이 아니라 제자들을 당황하게 하는 그러한 말씀이셨습니다. 예수님이 저녁 식사를 맛있게 드시고 제자들에게 이제 제자들이 당황하게 할 만한 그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좀 보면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분명히 당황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당황함은 첫 번째는 자기들 중 하나가 예수님을 팔 것이라는 그것 때문에 놀랐겠죠. 그것 때문에 놀랐을 겁니다. 함께 동고동락하고 했었는데 그 중에 우리 중에 한 명이 예수를 팔 거다. 그것도 놀라운 일인데, 그것도 당황스러운데 더 당황스러운 건 예수님이 팔리는, 예수님이 팔리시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기적을 행하시고 많은 일들을 행하셨던 예수님이 아직도 팔리실 수 있는 존재라는 그것이 제자들에게 당황스러웠을 겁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입니다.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예수님이 떠나신다는 얘기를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셨는데, 같이 계셨는데 예수님만 갈 수 있고 우리는 거기 못 간다는, 그것은 제자들에게 굉장히 당황스러운 얘기였을 겁니다. 그리고 삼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다는 말씀이지만 좀 더 생각해보면 예수님이 베드로가 부인해야만 하는 상황에 빠지신다는 그런 말씀이죠.
예수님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해야 하는 상황에 예수님이 처하시게 된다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런 이야기들은 제자들을 참으로 당황하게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제 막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기 때문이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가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그리고 그 공생애를 사시는 동안 많은 기적들과 가르침들을 베푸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기 바로 전까지만 해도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에도 많은 사람들이 기쁨과 감사와 찬송 속에 예수님이 입성하시는 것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드디어, 드디어 그들이 기다리던 일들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리스도가 이스라엘 백성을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해방하는 그러한 날이 드디어 왔다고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이 그것과는 다른 말씀을 하시니 제자들이 당황하고 걱정했죠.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후에 우리가 가장 놀라는 것은 우리가 믿고 있는 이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이 우리의 기대와는 엄청나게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기독교는 생각보다 놀라운 종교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에게 이해되고 우리의 기쁨이 되기까지, 그것이 우리에게, 우리가 그것을 이해하고 우리가 그것을 기쁨으로 삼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고 또 우리의 영적인 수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은 여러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과 그리고 그분이 하신 일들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통하여 막연하고 이해되지 않는 것들이 그 어떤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예수님의 생애는, 예수님의 생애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하시고 떠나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세례를 베풀라는 그 말씀을 직접 자신의 입으로 하십니다. 이런 경우는 여러분 아마, 아마가 아니죠. 마태복음에서는 처음으로 말씀하신 겁니다. 자신의 입으로 세례를 베풀어라. 여러분, 예수님은 그의 공생애를 시작하시며 세례를 받으셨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늘에 올라가시며 세례를 베풀라는 명령을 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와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풀라고 하신 그 세례는 다른, 다릅니다. 같은 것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여섯, 어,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말씀을 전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그 설교를 하는 것이죠. 그러자 그들이 그 얘기를 들었던 그들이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그들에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쉽지 않냐 하면 그들은 얼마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요구했던 자들입니다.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예수 쪽에 서는 겁니다. 그죠? 반대쪽에 서 있다가 예수 쪽에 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뭐냐 하면 세상의 가치관이나 세상의 방향과는 완전히 반대쪽에 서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자기들이 이때까지 한 일들을 잘못했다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인 거예요. 여러분, 세례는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연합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죠? 그리스도와의 연합. 그리고 세례는 연합이라는 것은 또 뭐냐 하면 동질화 된다는 겁니다. 동질화. 같이 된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성경은 영적인 의미로 이 홍해를 건너는 사건을 세례를 받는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세에게 속하여 세례를 받았다고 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모세에게 속하여 세례를 받았다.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 잘 들으시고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받으셨던 세례는 세례 요한이 베푼 세례입니다. 그 세례는 어떤 세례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입니다. 회개하라는 세례입니다. 즉 그 세례는 내가 죽어 마땅한 자리에 있는 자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세례를 예수님이 받으십니다. 그 세례를 예수님이 받으심으로 그는 죄를 짓지 않은 분이시지만 모든 죄인들과 동질화 되십니다. 모든 죄인들과 같이 되시는 거죠. 그렇게 그는 죄인의, 죄인인 이 인류의 대표자가 되시고 우리 죄를, 그래서 우리 죄를 대신하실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는 세례 요한이 베푼 세례로 회개하라는 세례였습니다. 죄인이 아닌데 회개할 수 없죠. 그래서 그 세례를 통하여 예수님도 우리와 동질화 되신 겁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풀라고 하신 세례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베푸는 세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베푸는 세례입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와는 다릅니다.
세례 요한이 베푼 세례로 인하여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와 동질화되어 그분이 우리의 대표로 죄를 대신하십니다. 그것과 같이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동질화되어 죽음을 벗어난 그분에게 속하여 죽음을 벗어납니다. 앞에서 방금 말씀드린 모세에게 속하여 세례를 받았다는 것도 그것과 같은 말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모세는 원래 어디에 있던 자입니까? 어느 나라에 있었죠? 이집트, 애굽입니다. 그런데 그는 어디로 갔죠? 그는 애굽에서 나와서 어디로 갔죠? 미디안 광야로 갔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그가 직접 홍해를 건넌 것은 아니지만 그는 홍해 건너편으로 갔습니다. 애굽에 있다가 홍해, 미디안 광야 건너간 사람입니다. 그가 홍해를 직접 건넌 건 아니지만 말하자면 그는 애굽에서 홍해 건너편인 이 미디안 광야로 간 자라는 겁니다. 그는 애굽을 나간 자입니다. 그만이 나갈 수 있는 자입니다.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못 나갑니다. 왜죠? 노예니까. 노예니까. 노예이기 때문에 애굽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모세는 이미 건너갔던 자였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의 죽으심에 동참하고 그분의 사심에 동참하기 위하여 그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습니다. 단지 그냥 죽으심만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죽으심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분에게, 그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그분에게 속하여 세례를 받는 거죠. 우리는 그분에게 속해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그분의 품 안에 이렇게 안고 계십니다. 이것을 로마서 육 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육 장 사 절과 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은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값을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것 같이 우리도 죄에 대하여 죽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그분의 권능과 생명과 능력으로 의로 인하여 죽음에서 벗어나신 것 같이 우리도 그분과 함께 벗어나 새로운 사람으로, 부활된 몸으로, 부활 생명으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 생명을 산다, 내가 부활, 부활했다라는 것은 뭐냐? 새 생명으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새 생명으로 사는 거죠. 여러분, 홍해를 건넜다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노예가 그 신분을 벗어나려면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노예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신분을 벗어나려면 그건 뭐냐? 죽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죽어야지 그 노예의 신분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죽기 전에는 신분을 벗지 못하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의 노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로 들어갔습니다. 애굽에서 그들을 보면 뭐예요? 그들은 모두 물에 빠져 죽은 거예요. 애굽에서 그들을 보면 그들은 모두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그런데 홍해 건너편인 광야에서 보면 뭐예요? 물에서 새로운 사람들이 나오는 거죠. 물에서 새로운 인종이, 새로운 인류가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부활된 생명으로, 거룩한 생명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는 일은 일차적으로 죄가 해결되지 않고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세례 예식을 여러분 물로 하죠. 물로. 물로 합니다. 물을 머리에 얹음으로 물속에 우리가 빠져 죽었다는 것. 그것을 우리는 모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성도라는 새 사람으로 태어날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이냐에 대하여 우리의 시선을 돌려야 됩니다. 우린 세례를 받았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와 함께 죽고 우리가 그와 함께 살겠다고 인정하고 고백하고 있다면 우리의 시선은 우리가 믿는 것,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하여 우리의 시선을 돌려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세례를 받았고 천국에 가는 것을 확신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을 보면 발전이 없죠. 이유는 막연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막연한 이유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을 믿느냐고 묻고 끝나는 종교가 아닙니다. 꼭 물어보죠. 예수를 믿느냐고 꼭 물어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하나님이라는 말은 다른 종교에서도 사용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범신론자들, 그런 사람들은 나무도 하나님입니다. 새도 하나님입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일반 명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 명사. 그죠? 하느님, 우리 애국가에도 나오죠. 하느님이 보호하사. 어떤 신을 얘기할 때 하나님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보면 우리가 종종 다른 종교의 신앙인들이 자기들의 신을 하나님이라고 하며 우리가 믿는 신이나 너희가 믿는 신이나 다 똑같다, 똑같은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때가 많죠. 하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냥 그들이 얘기하는 하나님과 다르죠. 그래서 우리는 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고. 예수님이 여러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누구를 믿으라고요? 또 나를 믿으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근심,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서 가지는 가장 큰 근심거리, 가장 큰 어려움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가진. 그거는 믿기는 믿는데 이 믿는다는 것이 나의 전부가 되느냐는 문제입니다. 이렇게 살아도 되는가? 나는 이렇게 살아도 되는가? 내 자녀를 이렇게 가르쳐도 되는가? 믿음 하나만으로 내 인생을 걸어가도 되는가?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걸으신 길들을 확인해야 되죠. 그걸 우리는 확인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펼치신 일들의 최고의 핵심이 무엇인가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사시면서 그분이 행하셨던 일들의 최고의 핵심, 그건 뭐냐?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것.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배를 파도와 폭풍이 삼키려고 했지만 삼킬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바다를 꾸짖어 잠잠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이 죽은 지 사흘이나 되어 썩은 냄새가 나는 나사로를 살리십니다. 혹 질병이, 죽음이 우리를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최종이 아닙니다. 끝이 아닙니다. 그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통하여 그냥 단지 그분이 능력자다, 그분이 우리가 못하는 것을 해줄 수 있다, 우리가 풀지 못하는 인생의 문제를 그분이라면 풀 수 있다, 이게 아니라 성경의 기적들은 우리가 원래 살아야 하는 곳이, 곳은 이곳이고, 그래서 이 땅에 사는 일에 있어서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는 것으로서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이 사실은 우리가 그냥 보고 지나가는 나그네 길이라는 것을 위해서 등장하는 겁니다. 그것이 다가 아니다를 보여주고 있죠. 예수님이 이것을 우리에게 다시 도전하십니다. 우리에게 다시 도전하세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제자들이 근심하고 있습니다. 왜 근심하죠? 그들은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모셨고 이제 그 모든 고생과 수고를 지나서 최종적인 영광의 순간이 눈앞에 있는데 예수님이 다른 말씀을 하시더란 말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이 걸으신 길을 하나님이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뭐였죠? 다 이루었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걷는 길에 있어서 걱정과 근심의 유혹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아직도 영적인 사람으로, 우리가 아직도 성도로 살고 있지 않다는 말입니다. 이 보이는 세계에서, 이 물질 세계에서 우리가 싸워야 하고 부딪혀야 하는 가장 큰 일은 그래서 성도로서 어떻게 살 것이냐입니다. 성도로서 어떻게 살 것이냐. 우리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분을 압니다. 그죠? 그리고 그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바다 위를 걸으신 분을 우리의 주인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세계가 있으며 거기에 부름을 받았으며 그곳을 준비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그런 자로서의 자랑과 기대가 있습니까? 그런 자로서의 그분을, 그분이 나의 주인이다라는 그런 자랑과 기대가 있냐? 그것이 없으니까 세례도 분명히 받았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고 주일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에 의심과 불안과 초조가 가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인가를 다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근심과 불안과 그 초조함을 떨쳐버립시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고 어디로 가시죠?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십자가로 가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십니다. 모두가 그 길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죠? 도망갔습니다. 기껏 따라갔던 베드로는 닭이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이 무엇인지 밝혀진 후에는 어떻게 됐죠? 모든 제자들이 자기들의 목숨을 걸고 그들의 생애를 기쁜 마음으로 주 앞에 바쳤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주인으로 삼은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세상으로부터 불려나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입니다.
여러분을 건드릴 자가 없고, 여러분을 막을 자가 없고, 여러분의 운명을 바꿀 자가 없습니다. 우리는 죽어봐야 천국입니다. 죽어봐야 천국입니다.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시며 여러분이 어느 곳을 가든지 하나님이 동행하십니다. 여러분이 세상에서 지는 자 같고 혹 다른 사람보다 못한 자 같아 보일지 몰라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영광과 존귀와 축복을 누구도 뺏어갈 수 없고 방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입니다. 그것이 우리예요. 그리고 그것이 성도의 특권이자 자랑거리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으로 예수를 믿는 자된 여러분을 다시 한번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에서 모든 불신앙들을 몰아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승리하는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과 그리고 여러분의 현실 속에서 성도로서의 모습을, 성도로서의 모습을 나타내며 승리하셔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그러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